어? 일빠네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근데 오늘은 밤늦게 방송을 킬 수가 없어갖고 잠깐 킨 거거든요. 제가 미리 말씀드리자면 방송을 갑자기 할 수도 있어요. 헐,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왜 이렇게 <laughs> 사탕 500개 감사드립니다. 사탕 500개. 쿨풍호주님 너무, 아 맞아. 그리고 쿨풍호주님 그 방송 킨 거 몇 개 좀 보니까 네, 목소리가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좀 하이톤이시더라고요. 되게. 아, 150개. 이렇게 많이 주셔도 되나요? 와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많이 안 주셔도 돼요. 제가 사탕 받는 리액션 방송하는 데가 아니다 보니까. <clears throat> 네, 그나저나 진짜 목소리 들어보니까 진짜 하이톤, 약간 예전에 알고 지냈던 다른 시청자 한 명, 시청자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 스트리트 게이머 방송 안에서 나름 이제 좀 친해지고 친하게 알고 지낸 레버님 안녕하세요. 여중생 한 명 있었거든요.
물론 이제 그분에 비하면은 쿨플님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방금 말한 그 사람이 어? 아니 이런 목소리를 낼 수가 있나? 아니 진짜 처음 들으면은 너 일부러 이런 목소리 내는 거지? 이런 오해를 들을 정도로 진짜 하이톤의 최절정이었던 그 여중생 시청자 한 명이 있었어요. 걔가 벌써 지금 중3인가? 벌써 고1인가? 아직 중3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닉네임 안 써요. 하사시 동욱. 동욱이 어제 들어왔는데 채팅 아무것도 <laughs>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바로 나왔고. 그게 미안해서 사탕 주는 거야? 야, 안 줘도 돼. <laughs> 끝. 이러고 그냥 나갈 거야? 쿨하게? 마지막 사탕이에요. <laughs> 에이, 그거 같다가 뭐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지금은 방송 활동 안 해요. 그 사람은 예전에 <clears throat> 아, 저 오늘은 가봐야 해요. 네. 근데 저도 오래 못 켜요. 저도 방송을 갑자기 할 수도 있거든요. 미호님이요? 미호라는 사람이 그 좀 하이톤인가? 미호? 어떤 미호를 말하는 거죠? 미호가 너무 많은데. 근데 이미 나가버렸어. 동욱이 일단은 내가 이따 방송을 못 켜. 그래서 좀 일찍 킨 거야. 근데 지금 또 바로 꺼야 돼. <laughs> 잠깐 킨 거라서. 뭐가요? <laughs> 불편하다니. <clears throat> 딱 3분 후에 빠잉? 아, 뭐야. 네, 알겠습니다. 예전에 엄청 길었었는데 지금 많이 짧아졌는데? 어제 처음 알게 된 시청자분이세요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스게는 아무도 없고, 망끼님만 이렇게 유일하게 남아주고 계시네요. 아까도 얘기했듯이 잠깐 킨 거라서 지금도 바로 좀 꺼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게 마지막 방송이에요. 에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그냥 사이좋게 지내요. 뭐.
아무튼 네. <clears throat> 내일이나 내일? 잘하면 내일 킬 수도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오늘은 이쯤에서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. 아, 오래 키고 싶긴 한데 아직 집에 안 들어갔거든요. 네. 오늘 집에를 좀 늦게 들어가요. 그래서 어? 도영, 네. 아, 채팅이 있었구나. 네, 도영님 안녕하세요. 근데 제가 지금 방송을 해야 돼요. <laughs> 오늘 좀 일찍 켜갖고 잠깐 킨 거라서 네, 아쉽지만 이만 방송하겠습니다.